요한계시록 이 장 전장 말씀 암송입니다. 이 주차 암송입니다. 주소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육 절 시작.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칠 절. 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칠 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팔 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팔 절 시작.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구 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구절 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세 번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선포하시겠습니다. 시작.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누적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시작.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잘하셨습니다.